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예쁜 머리끈을 팔찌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네. 이것도 머리끈에 묶은 거예요. 그런데 팔찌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어요. 어떻게 하였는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머리끈이 변해서 팔찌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자, 여기에 이런 머리끈들이 예쁜 거 다이소 같은 데 많잖아요. 그런 걸 응용하는 거예요. 제일 첫 번째에다가 묶어 가지고 둘둘 하나, 둘둘 하나, 둘둘 하나 교차해서 이렇게 왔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묶어요. 묶은 낚싯줄로, 비즈줄로 처음에 여기다 묶어요. 묶어서 출발하는 거예요. 제일 가에다가 일단 묶어주세요. 세 번 매듭짓기 한 다음에 비즈 하나 넣고 교차. 하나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이렇게 비즈 하나에서 출발, 하나, 둘둘 교차, 둘 넣고 교차, 둘 넣고 교차. 그러면은 여기 매듭은 어떻게 했나요? 네, 그걸 제가 해볼게요. 둘, 둘, 예. 이 팔찌들은 모양이 화려하기 때문에 이 비즈도 인터넷이나 수예점 가면 있는데 구멍이 크기 때문에 상당히 넣기도 편하고, 예, 소비자들이 하기가 상당히 편하고 좋아요. 자, 낚싯줄이 더 좋고 비즈줄이 아니어도, 네, 양쪽 둘둘 둘둘 넣죠. 그러면 제가 한대 하나 넣고 교차하는 거예요. 이렇게 교차하는 건 다 알죠. 둘둘 양쪽 둘 넣고 이렇게 교차한 다음에, 자, 그럼 여기 고무줄, 예, 고무줄 있죠. 예, 고무줄에다가 한번 돌려서 돌렸던 줄을 하나 비즈 교차했던 자리로 다시 한 번만 이렇게 교차해 주세요. 그래서 빠져나가 주세요. 이렇게. 자, 그럼 또 이쪽 한 줄 남았죠? 이쪽 한 줄도 돌려주세요. 고무줄을 돌려서 저쪽으로 빠져나가 주세요. 교차된 자리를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이 모양이 나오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비즈줄은 거의 80cm 정도는 해야 할 것 같아요. 교차가 많으니까요. 두 개 넣었지요. 교차된 분들은 쉬워요. 이런 것들은 둘둘 하나 아니면은 셋, 셋, 셋 놓고 하나 하든지 그건 자기 마음이에요. 자, 이번에 둘둘 했죠. 양쪽 두 개 넣었어요. 이렇게. 자, 다시 하나 넣어요. 어느 줄이 됐든지 간에 하나 넣어요. 그리고 나서 그거로 교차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교차했어요. 교차했으면 그 자리를 자, 아래로, 고무줄 아래로 넣어서 저쪽으로 다시 비즈 통과했던 자리를 교차했던 그 자리를 다시 한 번만 가주세요. 그래야 매듭 짓는 거예요. 빠져나가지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안 된 자리, 그것도 여기 있던 거를 아래로 아래로 돌려서 교차된 자리를 다시 한번 이렇게 통과하는 거예요. 다시 해요. 자, 하나, 둘 했어요. 이쪽도 하나, 둘 했죠? 자, 그럼 교차할게요. 하나 놓고, 자, 하나로 교차해요. 교차했죠? 자, 이랬을 때 전제 마무리할 건데요. 자, 여기서 아래로, 고무줄 아래로 통과해 주세요. 그리고 비즈 교차된 자리를 통과. 네. 또 이쪽도 고무줄 아래로 통과. 다음 비즈 교차된 자리를 그대로 통과. 네.
이렇게 된 거예요. 마무리들이. 예. 그러면 제가 이제 마무리 뒤에 세 번 묶는 거예요. 세 번 묶어요. 한 번, 두 번, 예. 세 번 정도 묶었으면 저쪽으로 이스메 처리 안 보이게 비즈 통과시켜 주세요. 비즈 안쪽으로 집어넣어 버리세요. 다 했으면 가위로 잘라요. 네. 그러면 가운데들이 이렇게 다 매듭이 정확히 균등하게 정확히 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서 예쁜 이런 팔찌들이 만들어져요. 여기도 이렇게, 때론 이렇게. 너무 예쁘죠? 때론 이렇게 이렇게 해요. 예쁘죠? 때론 조금 전에 만들었던 같이 세트로 같이 이렇게 예쁘게 머리끈으로 예쁜 이런 팔찌들을 만들어 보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